안녕하세요. 시골조아입니다. 벌써 한 달이 지나서 이제 또 한 달 동안 유튜브 수익은 얼마나 됐는지, 또 저희 집 가정 한 달 생활비는 얼마나 들어갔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조회수가 한 2만 정도 되는데요. 예상 수익은 17달러 75센트네요. 요즘에 환율로 계산했더니 23,000원. 지난달에는 10,000원 조금 넘었는데 이제 조금 이제 2만원대로 접어들었네요. 그렇지만은 거의 폭망한 수준이죠. 구독자는 뭐 한 2,400명 돼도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구나, 이걸 좀 느끼겠더라고요. 자, 뭐 조회수는 그래도 조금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돈은 잘 안 되는 거구나, 그걸 조금 느꼈습니다. 누적으로 따지면은 한 40만 원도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100만 원 될 때까지 진짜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건지, 아니면 유튜브에서 조금 띄워주면은 조금 빨리 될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나름대로 뭐 이것저것 신경 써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기는 하는데 인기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 유튜브 수익도 별 볼일 없는 수익을 남겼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 세가족 시골 생활 한 달 생활비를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식료품비로 14만원, 생활용품 11,000원, 뭐 기타 39,000원하고 또 이제 세금 문제 이리 되고 뭐 집세까지 해가지고 25만원 나왔는데요. 여기에는 이제 식료품은 저희가 뭐 항상 주로 사 먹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, 또 두부 같은 거, 계란 같은 거, 또 밀가루 종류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사 먹는데 14만 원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생활용품으로는 이제 피부 크림 같은 거 약간 샀는데 그게 11,000원 정도 들었고요. 기타에서 39,000원은 컴퓨터 관련 부품들을 좀 사느냐고 돈이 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인터넷비는 뭐 항상 고정됐듯이 16,000원, 핸드폰 세대값 24,000원, 전기세 23,000원, 이렇게 도합해가지고 총 50만 3,000원이 지난 3월달 한 달 생활비로 썼습니다. 저번 달에는 70만원대, 80만원대 이렇게 썼는데 이번 달에는 50만 3천원이 나왔다는 거는 저희가 정말 돈 쓸 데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렇게 적게 쓴 것 같습니다.
아무튼 저희 세 가족 한 달 생활비 50만 3천원까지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 저희가 유튜브 수익금 한 달 생활비 말씀을 드렸는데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